안녕하세요. 코인하는 몽키입니다. 오늘의 코인 뉴스입니다. 현재 XRP 가격은 이천팔백육십구 원, 전일 대비 영 점 삼일 퍼센트 지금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고가는 이천팔백구십오 원, 저가는 이천팔백오십팔 원. 자, 조금 전에 장이 바뀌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전부 상승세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도 XRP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거래량 오천오백만 XRP, 거래대금도 천오백구십억 원을 넘어섰어요. 그리고 지금 눈여겨보셔야 될 게 가격이 이천구백육십오 원, 이 이동평균선을 넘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선이 뭐죠? 쉽게 말하면 최근 한 달 동안 투자자들이 평균적으로 산 가격을 얘기해요. 그리고 이 선을 뚫고 올라가야 진짜 반등이라고 보는데 아직은 턱밑까지는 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넘어갈지 여기서 다시 꺾일지 이게 오늘부터 굉장히 중요해집니다. 자, 그런데 아시다시피 이때 바닥을 찍고 상승한 뒤로 거래량이 어때요? 계속 줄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살짝 눈치 싸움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글로벌 흐름도 잠깐 보고 가자면 미국 선물지수 전부 다 빨간색이죠. 자, 다우, 에스앤피, 나스닥 전부 상승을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우리나라 코스피도 일 점 팔칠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고요. 지금 니케이도 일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도 그럴 것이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세금 환급 시즌이 온다, 이런 발표를 합니다. 이걸 쉽게 말하면 많은 사람들한테 현금이 들어간다는 얘기겠죠. 자, 그럼 당연히 어때요? 소비가 늘면서 자산 시장에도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흐름 자체가 지금 다시 상승 분위기로 올라가고는 있어요. 자, 그런데 이상하게 아직까지 이 박스권 안에 가둬두려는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럴까? 여기서 이티에프 흐름도 보셔야 돼요. 자, 지금 현물 이티에프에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냐? 자, 십이월 십구일 단 하루 동안 천삼백이십일만 달러, 이게 우리 돈으로 백칠십억 원 이상이 들어왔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이티에프보다 비율상 훨씬 더 많은 자금이 들어오고 있어요. 그리고 누적 금액은 벌써 십억 칠천만 달러가 넘었고요. 이게 말해주는 게 뭐냐면 실제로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것도 미국 시장 안에서요. 자, 그런데 여기서 또 재밌는 게 거래량은 줄고 있지만 바이낸스나 오케이엑스 같은 해외 거래소에선 롱숏 포지션 중에서 상승에 베팅한 비율이 지금 이 점 오 배, 이 점 칠 배, 일 점 구 배나 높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시장이 기대를 계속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가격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죠. 그 이유도 사실 거래량이랑 연결이 됩니다. 자, 이티에프에서 돈이 들어오긴 하는데 실제 차트에서 거래량이 늘진 않아요. 자, 이런 무슨 상황이 생기죠? 기관들은 조용히 사들이고 있는데 개미들은 아직 확신을 가지 못하는 그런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그도 그럴 것이 오늘 밤에 뭐가 있죠?
빅 이벤트가 있죠. 자정 이십삼 일 화요일이에요. 자, 이때 개인 소비자 물가지수 피씨이 발표가 나옵니다. 그리고 내일 열 시 삼십 분에는 또 지디피 발표가 있죠. 이거 하나하나 다 어렵긴 한데 쉽게 말하면 물가가 얼마나 올랐느냐, 자, 경제가 얼마나 성장했느냐, 자, 이걸 한꺼번에 발표한다는 얘기예요. 자, 오늘 밤 자정에 피씨이 발표가 있고요. 내일 밤 열 시 반에 지디피 발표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물가가 낮게 나오고 지디피는 높게 나온다. 자, 그럼 요즘 말하는 완벽한 연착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인플레이션은 잡혔고 경제는 성장한다. 자, 이러면 금리 인하 기대감도 살아나고요. 리스크 자산, 즉 코인 시장으로 자금이 들어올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시장은 진짜 금리를 내릴 준비가 돼 있느냐? 여기에 또 장면이 있는 게, 자, 지금 금리를 내릴 확률이 이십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리고 동결할 확률은 칠십구 퍼센트죠. 그래서 당장 인하는 어렵지만 기대는 점점 쌓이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가격은 멈춰 있는데 돈은 계속 들어오고 있고 결정은 오늘 밤부터 나오게 될 거다. 이게 오늘 엑스알피 시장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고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자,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런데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하냐? 지금은 가무라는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시장은요, 돈 있는 고래들, 정보가 빠른 기관들끼리의 싸움입니다. 자, 그런데 이 안에서 개인이 혼자 버틴다는 거 진짜 힘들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번엔 혼자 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냥 흐름이라도 먼저 받아보시라는 거죠. 자, 이것만 봐도 아실 겁니다. 이게 진짜 정리된 정보구나. 자, 정보는 많은데 제대로 정리된 정보는 드물다는 거. 자, 그만큼 이 정보 하나가 지금처럼 기회 앞에서 내 계좌를 살리느냐 놓치느냐 이렇게 나뉘는 거니까 이번에 꼭 한번 받아보시라는 거예요. 자, 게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자, 이렇게 링크가 두 개가 나와요. 하나는 모바일 링크, 하나는 피씨 링크인데, 자, 모바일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피씨 링크를 클릭할 경우에는 전화번호 입력 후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신 다음에 전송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제가 조금 전에 백 퍼센트 무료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한 번씩은 꼭 좀 정중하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엑스알피 육 년 수렴 끝 돌파할까? 향후 십일 일 분수령. 자, 이 기사에서는 이렇게 나와요. 엑스알피는 이천십팔 년부터 형성이 된 하락 삼각형 패턴. 자, 이게 뭐냐면 점점 눌리면서 모양을 만들어 온 차트가 이제 끝 지점에 다다랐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이 구조 속에서 쭉 수렴이 되던 지점이 있는데 이걸 헤스티아 라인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가격이 좁아지다가 이제는 위로 터질 수밖에 없는 시점에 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분석가는 누구죠? 바로 이글의 크립토죠. 그리고 이거를 엑스알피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십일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만약 이 위쪽을 돌파하게 되면은 일 차 구 달러, 중간 십팔 점 오 달러, 상단 이십칠 달러까지 단계적으로 열릴 수 있다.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달러 기준으로 얼마죠? 일 점 구삼 달러죠. 자, 그러면 최대 열세 배 이상까지도 열려있다라는 계산이 나와요. 자, 물론 조건이 있겠죠. 지금 이 저항선을 제대로 뚫고 수급이 맞물린, 자, 거래량이 따라 붙어야 되는데, 자, 그렇지 않으면 가짜 돌파로 다시 하락할 수 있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다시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겠죠. 이게 진짜 될까? 그래서 이번 기사를 보시게 되면은 지금 흐름을 이티에프와 기술적 반등이 딱 맞물리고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지난주에 사 점 칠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 이걸 숨고르기라는 잠깐 쉬어가는 구간으로 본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분석가는 조정 파동이 끝나고 상승 국면으로 전환될 것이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일 차 목표가가요, 사 점 이 달러. 자, 그 다음은 연초, 자, 새해 이후에 오 달러까지 추가 상승할 수 있다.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도 그냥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중간에 유동성 확보를 위한 liquidity hunting이라는 게 있는데 한번 흔들어 놓고 가는 과정일 수 있다. 자, 이 말은 떨어질 때 무서워서 던지는 개미들의 물량을 받아서 이 다음에 올리는 이런 흐름들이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런데 지금 이렇게까지 시장에서 기대하는 이유가 또 뭐냐? 자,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리플 씨티오가 우리가 세상을 정복을 할 거다. 그리고 여기서 특히 강조되는 게 뭐냐면 요즘 트렌드죠. 토큰화된 실물자산 알더블유에이, 그리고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둘이 엑스알피 네트워크 위에서 움직이게 되면은 결제는 빨라지고 수수료는 줄어들면서 엑스알피는 이 사이에서 통화 역할이라고 하죠. 즉 거래 중간 다리를 해줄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자, 그렇다는 건 뭐죠? 실제 금융 시스템 안에서 엑스알피가 사용될 준비가 되어가고 있다. 자, 근데 이게 말뿐이 아니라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새 지갑도 지금 오십만 개 이상 생겼다고 하고요. 개인 투자자들보다 기관 쪽이 먼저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게다가 캐너리 캐피털의 씨이오가 어떤 얘기를 하냐면 이티에프가 처음 나왔을 때 개인들이 먼저 반응을 했었어요. 자, 근데 지금은 다르다는 거예요. 전 세계 연기금이라든가 보험 회사들이 전화를 걸어오기 시작했다. 자, 그렇다는 건 뭐죠? 돈이 많은 기관들이 움직이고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있어요. 월스트리트 대부분과 전 세계 자본시장 대부분이 이해하는 자산. 자, 엑스알피는 월가가 이해하기 쉬운 자산. 이게 진짜 중요합니다. 자, 기존 금융기관들이 어렵게 생각하지 않는 자산이라는 거. 자, 이해하면은 투자도 빨라진다는 얘기겠죠. 자, 그래서 지금 엑스알피는 육 년짜리 수렴의 끝에 와 있는 상태고 이 안에서 이티에프 자금도 쉴 새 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금의 성격도 개인에서 기관으로 옮겨가고 있죠. 그리고요, 엑스알피를 만든 리플은 실제 금융 시스템을 바꾸는 인프라 자산으로서 지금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분들이 가격이 오르지 않기 때문에 좀 답답하실 수는 있어요. 자, 근데 지금 흐름만 보게 되면은 오르지 않을 뿐이지 계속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것도 누가? 기관들이죠. 그리고 이 흐름이 어디서 터지느냐? 바로 육 년짜리 수렴 돌파 타이밍이라는 거. 그래서 기사에서도 앞으로 십 일이 결정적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흐름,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실시간으로 이걸 다 보고 판단하는 거 진짜 쉽지 않아요. 자, 뉴스 쏟아지고 차트 움직이고 거래들 들어오죠. 이런 거 하나하나 따로 보는 것도 어렵고 타이밍 맞춰서 들어가고 나오는 건 더더욱 어렵죠. 자, 그런데 지금 시장은요, 이거 하나 놓치면 수익이 사라지는 장입니다. 그래서 저희 공유방에선 이걸 대신 보고 정리해서 딱 필요한 타이밍에 알려드리고 있어요. 지금 누가 사고 있는지, 어디서 들어가야 되고 언제 매도해야 되는지, 자, 전문가들이 이 흐름을 실시간으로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요, 공유방은 백 퍼센트 무료라는 거. 자, 그래서 기회를 놓쳐서 들어가지 못하셨거나 무서워서 미루셨던 분들은 공유방에서 흐름이라도 먼저 확인을 해보세요. 그리고 정보를 받아보신다면 자연스럽게 수익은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보유 중이신 코인이 있으시다면 점검을 통해서 어떤 게 더 빨리 올라가는지, 어떤 코인의 비중을 덜어내거나 더 매수해야 되는지, 자, 점검도 같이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들어오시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하죠. 밑에 더보기 클릭을 하시면 어, 이 링크를 통해서 공유방에 입장이 가능한데요. 원하는 정보를 선택 후에 번호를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정확한 정보와 빠른 실행입니다. 시장에서는 오 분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짓는다는 그 사실 다들 느끼셨을 겁니다.
공유방에서는 단순히 뉴스를 모아주는 것이 아니라 핵심 포인트 요약, 그 다음에 실시간 전략 제공, 즉각적인 피드백, 이 모든 것을 한 곳에서 가장 빠르게 제공합니다. 거기에 무료 전자책도 필요한 분에 한해서 제공하고 있는데요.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투자 필수 요소를 모두 담았습니다. 아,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란 주제인데요. 목차는 기본편, 보조지표, 어, 심화편, 실전편, 어, 주요 경제 지표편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그 세부 내용으로는 이동평균선, 거래량, 패턴 분석, 그 다음에 볼린저 밴드, 알에스아이, 엠에이씨디, 엘리엇 파동이론, 어, 피보나치 되돌림까지 코인을 할 때 이 필수적인 요소와 차트 분석 등을 통해서 중급 이상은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막막해 하셨던 부분은 이해의 단계를 넘어서 투자를 하는 중요한 안목이 높아졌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실시간 강의와 해외 트레이더들의 최신 정보를 바탕으로 한 이 전략까지 모든 것을 여러분들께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고민할 시간에 이미 기회는 빠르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시장 변동성을 활용한 실시간 대응 전략, 중요한 투자 포인트 요약, 여러분만을 위한 특별한 지원. 어, 지금 바로 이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전자책을 받아보세요. 그리고 공유방에서 저와 함께 더 효율적이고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더 나은 투자 미래, 이제 한 걸음만 남았습니다. 지금 바로 행동하세요. 감사합니다.